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쳐야 할 세금 정책들, 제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렇게 실무를 하면서 좀 느꼈던, 이런 부분은 좀 문제가 있다 라는 그런 부분만 몇 개 추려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첫째가 이게 공시가격이에요. 공시가격의 문제점이 분명히 존재한다. 감사원에서도 이게 산정에 문제점이 있다라는 부분을 감사한 적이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기술적인 거 이런 걸 떠나 가지고 집값에 맞춰 가지고 여기가 집값이다 이거예요. 집값인데 이게 7, 80%를 맞춘다. 최종적으로 100%를 맞춘다 라고 하는데 이 말이 성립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집값은 또 뛰면은 100%가 또 안 되잖아요. 그러면 또 쫓아갈 거 아닙니까? 이 개념 자체가, 이 전제 자체가 이게 성립이 안 되는 현실화가 될 수 없는 그거다. 우리가 시험을 보면요, 다 100점 만점으로 공부하잖아요. 저도 고시 공부할 때 다 100점 만점으로 공부하죠. 이게 누가 100점 맞으려고 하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100점 맞은 사람은 없어요. 나중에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51점이든지 이게 49점이든지 간에 남보다 0.1, 0,01점만 더 맞으면 내가 수석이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49점을 맞아도 남들이 49점을 못 맞으면 나는 수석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 맞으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못하는 거는 나도 틀리면 돼요. 그런데 남들이 맞춘 거를 내가 틀리면 두 배로 내가 틀리게 돼버린다 이거죠. 남들이 맞는 거는 내가 맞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특별하게 뭐를 더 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시행착오를 적게 하는 거예요. 실수를 적게 하는 게 그게 수석의 비결이다. 우리가 100점을 만점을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의욕이 좋죠. 의욕이 좋은데 이게 계속 부담이 돼요. 부담이 돼가지고 이게 짐이 돼버려요. 짐이 돼가지고 가는 도중에 내가 포기를 해버린다니까요. 100점 만점이 안 되니까 절대적으로. 그래서 사람이 절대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상대적으로 생각해야 되는구나. 내가 남보다 조금만 더 맞으면 내가 수석이다, 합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짐이 덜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끝까지라는 세 마디 있잖아요. 여기 끝까지.
끝까지라는 세 마디 이 속에가 다 들어있다 이겁니다. 초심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상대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절대적으로 생각하면 다 실패다입니다. 스스로 성공도 못하고 합격도 못하고 스스로 까봐진다 이겁니다. 우리가 100% 집값의 현실화에 100%를 달성하겠다가 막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성이 없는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점을 제가 먼저 말씀드려보고, 그러면 이 집값이 뭐냐 이거예요. 집값이 도대체 뭐냐. 세법에는 시가밖에 없어요. 시가. 시가 찾아가지고 집값을, 여기가 상속재산, 주택 상속, 증여, 이거를 시가를 찾아내는 거예요. 시가를. 그런데 집값은 뭐냐 이거예요. 맨날 공시가격 말할 때 집값의 100%, 주택가격의 100% 현실화 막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집값하고 이 세법에 말하는 시가가 뭐가 틀리냐 이거예요. 개념 정리부터 해봐라. 정책하는 사람들 제발 좀 개념 정리를 해봐라. 어떤 게 맞는 말이냐 이거야. 집값은 어떻게 산정하느냐 이거. 이게 집값을 어떻게 산정하느냐. 부동산 114, 국민은행 이런 사람들이 집값을 산정하는 거냐 이거요. 그러면 내가 자꾸 이렇게 국교부도 뭐 그래서 그런 사람들 잡는다는 거 아니에요. 실거래가 시스템에서 허수를 넣어가지고 자꾸 가상의 가장 매매를 해가지고 나중에 취소시키고 집값 올려놓고 취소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허수가 있는데 거품을 넣어가지고 거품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집값이 그러면은 제대로 된 산정된 가격이냐 이거. 모든 국민들이 이거를 인정할 수 있는 그 집값이 될 수 있느냐, 산정이 그런 가격이 나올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불가능하니까 세법에는 시가라고 해가지고 공시가격이라도 시가가 공시가격이에요. 또 세법에는. 예? 시가라는 게 정확하게 없어요. 찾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감정가, 매매, 당연 매매 사례가액이 있으면 좋은데 매매 없죠. 그러니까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찾아내. 유사매매 사례가액도 아니 층마다 다 틀리고 방향이 좀 누구는 동쪽에 있고 누구는 서쪽에 있고 다 틀리잖아요. 선호도가 다 틀려. 단지마다 1단지 있고 2단지 있고 3단지 있고 같은 단지 내에서도 중심이 있고 외곽이 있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찾아내느냐. 이게 유사매매 사례가액의 애당초 발생 시점이 제가 알기로는 분명히 특승의 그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특승 세수를 증가시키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면은 특승에다가, 그러니까 특별승진 대상자로 서울청에서 1위, 2위, 3위를 골라가지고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세무서에서 다 아이디어를 받아가지고 서울청에서 받아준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느 직원의 아이디어 차원에서 그 받아들인 것이 너무 쉽게 세법화 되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그래서 서울청장님이 저한테 여쭤보더라고. 오히려 결재를 하는데 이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위헌되는 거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법원 가면 위헌될 줄 알았죠. 그런데 <laughs> 법원 가면 판사들이 오히려 우리들은 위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본인들은 전부 다 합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점에 이제 이런 것이 소송이 많이 있었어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막 이게 또 법원에서 정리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전부 다 이제 합법으로 이렇게 법원 판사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막 그 부장검사라든지 뭐 이런 공직자 판금, 그러니까 공직자들이요, 고위공직자들이 재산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몰라. 모르니까 이제 세무서에 신고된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자기 재산 신고한다고 그거 알아보러 저한테도 오더라니까요. 그게 이제 그때는 그게 로비였어요. 알아보는 게. 세무서에 유사매매 사례가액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신고된 가격 중에서 중간 정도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게 평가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평가라는 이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평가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뭐든지 상대적일 뿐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정가가 없으면 이것도 감정가가 없으면 그냥 공시가격이 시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시가격 자체가 시가라니까요. 그러니까 뭐 집값에 100%를 맞춘다고 다시 이 집값이 따로 있고 시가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거를 또 이쪽에다 맞춘다. 이게 아니죠. 시가에다가 내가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가에다가. 그러면 이미 공시가격이 시가라가 돼 있다니까요. 보충적 평가 방법이지만은 그게. 그래서 <clears throat> 개념을 정리를 해라. 자꾸 납세자들을 호도하지 말고. 그리고 집값을 누가 올렸느냐 이거야. 그러면 집값이 정부가 정책을 잘못하면, 수요 공급 정책을 잘못하면은 집값이 잘못된 정책에 의해서 집값이 올라갔다 이거야. 안 올라가도 될 집값이 정부가 잘못해가지고 무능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올라갔어. 그러면 이거 또 올린다고 이렇게 또 올리고 있다 이거예요.
제가 볼 때는 자기 잘못에 의해 가지고 그 자기 잘못에 대한 그 책임을 전부 다가 납세자한테 전가하는 것이다. 그러면 납세자는 그거에 대해서 너희들이 잘못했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국가배상을 청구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올린 만큼 내가 이게 공시가격이 올라가면은 60개가 뭐가 이렇게 다 내가 부담을 해야 되는데 그 부담에 대한 액수만큼 전부 다 국가가 책임을 져라 그러면 잘못된 정책을 해. 그러면 국가 입장에서, 정부 입장에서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니 25번 그 자체가 잘못 아니야? 라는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법원이 중요한 거예요. 법원이 이념화 되면 안 된다 이겁니다. 법원은 공평하게 균형 있게 균형의식을, 균형 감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어야 그 권위가 사는 데지. 어느 이념화가 돼 있어 가지고 오더 내리면 쫄쫄쫄쫄쫄 가는 그런 식의 되면은 사법행정부밖에 더 되냐, 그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데가 법원이에요. 법원에서 뭐든지 사건을 나는 이렇게 본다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 두 번째는 양도세를 내려야 돼요. 양도세를 울타리 동그라미 그려놓고 애기 울타리 전부 다 높여놓고 못 나가게 만들면은 공급이 되냐 이거예요. 공급이 안 되죠. 기존의 공급을 해야, 기존의 공급이 해야 이게 공급이다 이겁니다. 기존의 공급은 있는 사람들이, 주택 가진 사람들이 내놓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놓게 만들면 그게 공급이 되는 거예요. 공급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공급이 되면은 당연히 떨어지죠. 당연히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 방법을 써야 되는데 양도세를 일단 먼저 올려버려요. 일단 올려버리면 못 나가잖아요. 양도세 무서워서 못 팔잖아요. 그러니까 공급이 안 돼. 그리고 증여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공급이 안 되니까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를 원했느냐 이거예요. 애당초 처음부터 집값이 올라가는 거를 원했느냐. 그러고 나서 공시가격을 계속 올리기 위한 포석을 가지고 있었다. 그런 의심을 지금 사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의심이 안 사야죠. 정부가 정책을 할 때는. 그런데 이게 양도세를 올려야지 당연히 불로소득을 다 걷어들이려면, 그러면 뒤에서 투기한 사람들이, 정치인들, 권력 가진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정부에 관련된 사람들, 정책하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투기를 안 한다는 전제하에서 신뢰성이 가능하다 이거예요. 아니 누구는 뒤에서 땅 사놓고 투기하고 있고, 누구는 집 못 팔게 해가지고 양도세 잔뜩 올려놓고 집값 올려버리면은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라는 볼멘 소리가 나오죠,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요, 이게 비과세예요. 이게 9억이 비과세인데 이쪽은 중과를 해버려. 그냥 2주택이다고 3주택이다고. 왜? 규정 없으니까, 규정 무니까. 근데 논리가 안 맞아. 비과세면 이거는 최소한 일반세율이 돼야 되지, 중과세율 해가지고 장특공도 안 해줘 버리는 이런 세법을 가지고 운영을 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지금 2021년에 이제 이 규정 넣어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중과는 안 해주겠다 이런 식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세법 하나 이렇게 개정할 줄만 알았지, 모순된 이런 개정이 되고 이런 부분 법리가 이렇게 안 맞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멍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납세자들만 계속 고통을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금 출처 조사. 이거는 없애야 되는 거예요. 자금 출처 조사는 전부 다가 증여세 조사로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자금 출처 조사라는 그 자체가 없다. 이 자금 출처 조사는요, 어떤 거냐면은 차변 대변 나눠 가지고 이쪽에가 이렇게 우리한테 돈 준 소득을 낸, 세금 내는 소득으로 보면 이렇게 이 정도 되는데, 이분이 돈 쓴 내역이라든지 재산 가진 내역 보니까 이렇게나 더 많네. 이거는 그러면은 뭔가가 세금 안 냈네. 세금 안 낸 부분들을 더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거 자금 출처 조사해봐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자금 출처 조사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라는 법이 없다니까, 세법에. 우리가 조세법률주의는 함부로 해석하면 안 돼요. 유추 해석도 안 되고. 그러니까 증여세 조사로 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법에는 자금 출처 조사라는 용어 자체가 없어요. 없는 걸 왜 하냐 이거예요. 증여세 세무조사가 있다니까. 이 두 개를 그러면 내가 법원한테도 그랬어요. 자금 출처 조사하고 증여세 세무조사가 그러면 두 개가 동일하다고 판단을 해주라. 차라리 대법원에 가서 판단 받을 테니까. 이런 식으로 법원이 판단을 해주라 그랬는데 판단을 안 해요. 두 개가 그러면 같은 것인지 그냥 증여세 자금 출처 조사로 조사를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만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죠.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것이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4천만 납세자가 다 안 걸릴 사람이 없다 이거면. 그리고 이 자료 자체가 불확실하다 이거요. 불완전한 자료를 가지고 실제로는 이만큼 돼야 되는데 자기가 자료 국세청 증이 자료를 잘못 챙겨가지고 이만큼만 가지고 있고 이쪽은 이렇게 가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면은 안 걸릴 사람 누가 있냐 이거요. 그러니까 자료의 100% 신뢰성을 전제로 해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오든지 그러면 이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권력 마음이다 이거예요. 임의적인 자의적인 내 판단에 의해서 나갈 수 있다. 일단 나가면은 먼지 털어가지고 안 걸릴 거 있냐 라는 식이죠. 그러니까 그냥 고개 숙이는 수밖에 없잖아요. 일단 꼬장 부리면은 힘드니까. 그래서 증여세 조사는 세법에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력이라든지 재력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소득 이런 거를 비춰봐 가지고 아 이게 뭔가가 증여를 받았겠다, 증여 재력이 있는 사람한테, 이런 식으로 추정이 된 경우에 한해서 증여세 조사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여세 납세 의무가 이럴 때 생긴다 이거예요. 증여세 납세 의무가, 납세 의무 성립은 분명히 법으로 규정이 돼 있다 이거예요. 세법에. 이거는 자금출처 조사는 법으로 규정돼 있다 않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요건, 재력이 그러면 어떻게 돼서, 나이가 어떻게 돼서, 소득이 어떻게 돼서, 이런 식으로 개별적인 요인들을 다 분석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게 돼가지고 아 누구한테 증여를 받았겠다라고 추정이 된다는 결론이 나와야만 증여세 납세 의무가 성립이 되고, 그렇게 해서 증여세 세무조사가 나온다는 명분이 서게 된다 이거예요. 그렇게 돼야 적법한 것이 되고 조세법률주의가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것이지, 내 자료 이렇게 임의적으로 해놓고 내가 너희들 다 감시하고 있어. 뭔가가 쓰고 우리한테 세금 낸 소득보다 뭔가 재산 더 많이 가지고 있네. 이것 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세무조사라는 게. 저 같으면 이거 자금출처조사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공제 있잖아요. 공제를 높여야 돼요. 이게 지금 우리 배우자는 일심동체 아닙니까? 일심동체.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배우자가 일심동체여야 가정이 이루어지고, 가정이 이루어져야 어떻게 됩니까? 자녀들이 출산을 하고 인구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배우자 보고는 별산이다 하면서 배우자 아내 돈이나 남편 돈 별개지, 왔다 갔다 한 거 전부 다 증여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그러면 좋다 이거죠. 별산으로 하더라도 공제는 높여달라 이거예요. 지금 배우자 증여공제가 6억이고 상속공제는 5억밖에 안 돼요. 이거 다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다 높여주라. 높여라 이거예요. 그러면 30억으로 다 높이든지 이거 100억으로도 높이든지 부부에 대해서만큼은 건드리지 마라.
다 50억으로 높여주라, 높여주라. 그러면 우리가 알아서 우리 가정 다 알뜰살뜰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인구 더 낳게끔 다 결혼시키고 출산시키겠다. 나라가 10년 뒤에 인구가 부족해가지고 경제활동 능력도 없으면은 배가 어디로 가겠냐 이거요. 소 키울 사람들이 없는데 그러면 소를 누가 키우고, 배가 가지를 못하는 노젓는 사람이 있어야 배가 가는데 지금 당장 인구가 중요하다 이거예요. 지금 이거 해가지고 뭐 증여공제 뭐 6억 5억밖에 안 해줘가지고 증여세 상속세 조금 더 걷어가지고 그게 나라 경제에 뭐가 크게 도움이 되냐 이거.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당장 해야 될 부분들이 이런 것이다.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라든지 서울시장 선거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선거 공약들을 그런 식으로 만들으셔야 된다. 이거 세법도 이제 시대에 맞춰서 뭔가 운영을 해야지, 자꾸 옛날에 해왔던 걸 그대로 답습하면서 문제점 없이 그렇게 하면은 힘들잖아요. 지금 공시가격 올려가지고 계속 힘들고 은퇴자들도 힘들고, 지금 현직에 있는 공무원들이 지금 나오면 다 자기 일이 되는 거예요. 지금 내 일이 아니다 생각할 것이 없다 이겁니다. 세금은 전부 다 뭐든지 내 일이다. 오늘도 제가 이제 죽음을 두 분이나 봤어요. 매일 그렇게 죽음을 봐요. 갑자기 돌아가십니다. 갑자기. 예고 없이 돌아가는 게 죽음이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세금이 가족들, 유족들한테 제일 큰 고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세금에 대해서 항시 합리적으로 균형 감각 가지면서 뭔가 문제점이 있으면 고칠 생각들을 해야 된다. 그게 내 가정과 내 유족들, 상속인들을 다 고통을 덜하는 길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